안녕하세요. 닥터리 백세 건강이 든든한 건강주치의 닥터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들어 무척 피곤하고 갈증이 심해지고 시력이 흐릿해지는 것을 느끼시나요? 혹은 병원에서 당뇨 진단을 받으신 지 벌써 5년, 10년이 훌쩍 넘어 이제는 약을 먹어도 혈당 조절이 예전만큼 잘 되지 않아 깊은 한숨을 내쉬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당뇨병은 한번 걸리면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병이다. 췌장 기능은 한번 망가지면 절대 되돌릴 수 없다는 말들을 들으며 마음속으로 절망하고 포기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실 겁니다. 매일매일 혈당 수치에 일희일비하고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지 못하는 고통, 그리고 언제 닥칠지 모르는 무서운 합병증에 대한 두려움까지 그 무겁고 외로운 싸움을 이어가고 계신 우리 어르신들의 마음을 제가 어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그 고통과 아픔에 깊이 공감하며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한 줄기 희망의 빛을 선물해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거의 기능을 잃어가던 췌장을 다시금 일깨워 스스로 인슐린을 만들도록 도와주는 기적의 영양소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당뇨 진단 5년, 10년이 지나 이미 췌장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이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췌장 기능을 되살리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특히 당뇨로 인해 오랜 시간 고통받아 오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값비싼 신약이나 특별한 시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오늘 당장이라도 섭취할 수 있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 하나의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긋지긋한 당뇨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실 것이며 더 이상 절망이 아닌 희망을 품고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꺼져가는 췌장의 불씨를 되살리는 유일한 영양소의 정체를 밝히고 그 놀라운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당뇨병을 제대로 이해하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의 사령관, 췌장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췌장은 위장의 뒤쪽에 위치한 작은 장기이지만 우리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소화효소를 만드는 것이고, 다른 하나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 혈당을 조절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밥이나 빵과 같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이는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흡수됩니다. 이때 혈액 속 포도당 농도, 즉 혈당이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췌장의 베타세포 마이너스 셀라는 곳에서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세포들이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열쇠 덕분에 혈액 속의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쏙쏙 들어가 에너지로 사용되고 그 결과 혈당 수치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제2형 당뇨병은 바로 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상태를 말합니다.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 열쇠에 잘 반응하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경우입니다. 문이 녹슬어서 열쇠를 돌려도 잘 열리지 않는 상태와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오랜 시간 동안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과로한 췌장의 베타세포가 지쳐서 결국 인슐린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인슐린 분비능 저하가 온 경우입니다.
열쇠를 만드는 공장 자체가 고장나기 시작한 것이죠. 특히 당뇨 진단을 받은 지 5년 이상 지난 분들은 이 두 가지 문제가 모두 심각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처음에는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하기 위해 췌장이 무리해서 인슐린을 2배, 3배 더 많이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런 과부하가 5년, 10년 지속되면 췌장의 베타세포는 서서히 그 수가 줄어들고 기능이 약해지면서 결국 탈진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영국의 저명한 당뇨병 연구인 UKPDS United Kingdom Prospective Diabetes Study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으로 진단받을 당시 환자들은 이미 췌장 베타세포 기능의 약 50%를 상실한 상태이며 진단 후 매년 약 45%씩 기능이 추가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즉 당뇨 진단 후 6년이 지나면 베타세포 기능이 진단 시점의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뇨가 오래될수록 약의 종류가 늘어나고 결국 인슐린 주사를 맞게 되는 이유입니다. 췌장이 더 이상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정말 췌장 기능은 한번 나빠지면 영원히 되돌릴 수 없는 것일까요? 과거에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수많은 연구를 통해 특정 조건 하에서 그리고 특정 영양소의 도움을 받으면 지쳐있던 췌장 베타세포의 기능을 회복하고 심지어는 일부 세포가 재생될 수도 있다는 희망적인 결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췌장을 되살리는 기적의 영양소, 그 정체는 바로 비타민 D입니다. 아니 닥터리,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좋은 거 아니었나요? 칼슘 흡수 도와주는 영양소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당뇨와 췌장을 살린다는 말인가요? 아마 이렇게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비타민 D는 전통적으로 뼈 건강의 필수 영양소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신 의학 연구들은 비타민 D가 우리 몸의 면역 체계 조절, 세포 성장, 그리고 오늘 주제인 인슐린 분비와 감수성에까지 지대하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지금부터 비타민 D가 어떻게 망가져가는 췌장을 구하고 고혈당을 잡는 슈퍼 영양소로 작용하는지 그 놀라운 메커니즘을 3단계로 나누어 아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D는 췌장 베타세포를 직접 보호하고 기능을 강화합니다. 우리 몸의 대부분의 세포처럼 췌장의 베타세포 표면에도 비타민 D 수용체 VDR, vitamin D receptor가 존재합니다. 이는 비타민 D가 베타세포에 직접 신호를 보내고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비타민 D는 이 수용체와 결합하여 마치 지휘관처럼 베타세포에게 여러 가지 중요한 명령을 내립니다. 가장 중요한 명령은 인슐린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즉, 지금 혈당이 높으니 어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라 하고 생산을 독려하는 스위치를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2012년 내분비학 저널 Journal of Endocrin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췌장 베타세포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현저히 감소했지만 비타민 D를 충분히 보충해주자 인슐린 분비 기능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비타민 D가 췌장 공장의 생산 라인을 직접적으로 가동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로부터 베타세포가 공격당하는 것을 막아주는 보디가드 역할도 합니다. 당뇨병 상태에서는 우리 몸의 만성적인 염증 수치가 높은데 이 염증 물질들이 췌장 베타세포를 파괴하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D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이러한 공격으로부터 베타세포를 보호하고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지쳐있는 병사를 쉬게 하고 외부의 공격까지 막아주니 췌장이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는 셈이죠. 두 번째, 비타민 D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당뇨병의 또 다른 근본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 즉 녹슨 문을 기름칠해서 잘 열리게 만드는 역할도 비타민 D가 수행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세포나 지방세포에도 비타민 D 수용체가 존재합니다. 비타민 D는 이 세포들에게도 신호를 보내 인슐린에 대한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구체적으로는 인슐린 신호가 세포에 전달되는 과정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세포가 포도당을 받아들이는 문제 GLUT4 수송체의 수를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조금만 있어도 문이 활짝활짝 잘 열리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췌장이 무리해서 인슐린을 많이 만들어낼 필요가 없어지겠죠? 과로로 지쳐가던 췌장이 비로소 한숨 돌릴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췌장 기능 보존에 매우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실제로 2014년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 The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대규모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보충이 제2형 당뇨병 환자의 공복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 지표 HOMA-IR을 유의미하게 개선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이는 비타민 D가 단순히 췌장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혈당 조절 시스템을 정상화하는 데 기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비타민 D는 칼슘 농도를 조절하여 인슐린 분비를 돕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췌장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과정에는 칼슘 이온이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베타세포 안으로 칼슘 이온이 쏟아져 들어오고 이것이 신호가 되어 저장되어 있던 인슐린을 세포 밖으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총사령관 역할을 합니다. 만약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혈중 칼슘 농도가 불안정해지고 이는 베타세포의 인슐린 분비 과정에 직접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즉, 인슐린을 만들 능력은 있어도 그것을 제때 분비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D를 충분히 유지하는 것은 인슐린 분비를 위한 실탄, 즉 칼슘을 원활하게 공급해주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비타민 D, 우리는 과연 충분히 섭취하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대표적인 비타민 D 결핍 국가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9명이 비타민 D 부족 또는 결핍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실내 생활이 많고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생활 습관 때문에 햇빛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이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비타민 D는 햇볕 비타민이라고 불릴 만큼 햇빛의 자외선 BUVB가 우리 피부에 닿았을 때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합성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피부 노화 걱정으로 햇볕 쬐기를 꺼리시는 어르신들이 많아 현실적으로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햇빛만으로 얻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당뇨 진단을 받으신 지 오래된 분들일수록 저는 반드시 비타민 D를 영양 보충제 형태로 적극적으로 섭취하시라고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혈중 비타민 D 농도를 최소 20ngml 이상, 가급적 30ngml 이상으로 유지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개인의 결핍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 하루 1000 IU에서 2000 IU 정도의 비타민 D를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미 심각한 결핍 상태라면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초기에는 더 높은 용량의 450 IU를 복용하여 수치를 빠르게 정상 범위로 올린 후 유지 용량으로 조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 본인의 비타민 D 수치를 확인하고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맞는 정확한 용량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타민 D 보충제를 고를 때는 몇 가지 확인하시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우선 비타민 D3 콜레칼시페롤 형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D3는 우리 몸이 햇빛을 통해 만드는 형태와 동일하여 디에르고칼시페롤 형태보다 생체 이용률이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는 지용성이므로 식사 직후 특히 약간의 건강한 지방 올리브유, 견과류, 등푸른 생선 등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식품을 통해서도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생선인 연어, 고등어, 참치 등에 비교적 풍부하게 들어있고 달걀 노른자, 버섯 등에도 일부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만으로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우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 보충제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닥터리 백세건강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당뇨 진단 5년 이상 되신 분들의 꺼져가는 췌장 기능에 희망의 불씨를 지펴줄 유일한 영양소 비타민 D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당뇨가 오래되면 췌장의 인슐린 공장인 베타세포가 지치고 파괴되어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둘째, 비타민 D는 췌장 베타세포를 직접 보호하고 인슐린 생산을 촉진하며 강력한 항염증 작용으로 베타세포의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셋째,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췌장의 과부하를 줄여주고 췌장이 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넷째, 대한민국 국민 대다수는 비타민 D 결핍 상태이므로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햇볕 쬐기, 음식 섭취와 더불어 반드시 영양 보충제 형태의 섭취를 강력히 권장합니다. 다섯째, 하루 1-2형 IU의 비타민 D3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되 정확한 용량은 혈액검사 후 전문가와 상담하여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췌장 기능은 되돌릴 수 없다는 절망적인 말에 더 이상 좌절하지 마십시오. 물론 비타민 D 하나만으로 당뇨가 완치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처방받은 약을 성실히 복용하는 것이 당뇨 관리의 기본이자 핵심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타민 D라는 강력한 지원군을 더한다면 우리는 지긋지긋한 혈당과의 싸움에서 훨씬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이 아니라 독에 깨진 부분을 단단히 틀어막고 새로운 샘물이 솟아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디 오늘부터라도 당장 여러분의 몸속 비타민 D 농도를 확인하고 부족하다면 적극적으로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췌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고통스러운 당뇨와의 싸움에 종지부를 찍는 결정적인 한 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께 큰 희망과 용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희망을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을 선물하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끝까지 책임지는 든든한 건강주치의 닥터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가장 위대한 치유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귀한 자녀들과 함께 생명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랜 시간 당뇨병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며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아픔과 눈물을 닦아주시고 연약한 육신 위에 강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만드신 우리의 몸, 특별히 혈당을 조절하는 췌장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지쳐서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췌장세포 하나하나를 주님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꺼져가는 생명의 불씨를 다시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타민 D와 같은 주님이 허락하신 영양소를 섭취할 때 그것이 우리 몸 안에서 주님의 치유 도구로 온전히 사용되게 하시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 마음까지 무너져 절망과 낙심에 빠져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육신의 건강보다 더 중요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이 땅에서의 참된 평안과 하늘의 영원한 소망을 누리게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